안녕하십니까 게임한영화 프리미엄 짐짐에 FIFA Online 3자 진스타워의 아이디로 함께하는 월드 클럽 챔피언십 월드 클럽 챔피언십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헐크와 아구에로는 항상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구에로가 지금 좋지 않네요 해서 여기를 어 잠깐만요 여기는 근데 아 어, 구르고프가 좋지 않아요. 브루거프가 좋지 않은데 요 정도는 그냥 애교로. 예. 아 손흥민 손흥민 선수를 한번 넣어 드릴게요. 손흥민 선수를 넣어 줄게요. 여기다가 헐크 대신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LAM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워낙 또 이게 가마 차이가 좋은 선수라서 아그본라우 선수를 후반에 헐크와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자 바로 결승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팀은 페트로이아타스 부야카 뭐이런 좋습니다 자, 월드클럽 챔피언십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렌테리아가 나바로에게 공을 주면서 시작됩니다 자, 리버스 자 세구라 피코 가레노 가레노 우측으로 준거 어우 잘 자, 나우도가, 나우도가 이제 잘 커팅을 했어요 자, 칼스트롬 잠깐만요, 소리가 너무 크진 않은지 한번 어, 2로 맞출게요 칼스트롬, 보드메 곰파니, 손흥민이게 손흥민, 아마우리, 아그본나오 칼스트롬에게 연결 줍니다 다시 아그본나오 아마우리! 아, 아마우리가 약간 아셨어요 자, 리바스 나바로 얀센 다시 잠깐요 보드메 얀센에게 얀센 위쪽 주고요 아, 손흥민 선수가 약간 재치가 부족했네요 자, 다시 보드메 선수 앞에 차단하고 얀센이 다시 예 좋습니다 나 바로 어우 저렇게 기회를 주면 안 돼요. 자 노예를 골키퍼 나우도에게 나우도 자카르도 자카르도 보드메 보듬에, 보드메 보듬에. 아마우리 주고요자 손흥민 바디 페인팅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갑니다. 아 여기서 여기서 반칙 선언됩니다. 옐로 카드가 안 나오네요. 자 피를로 선수면은 직접 슈팅도 가능하겠는데. 어 딱히 찰 어, 선수가 없네요. 자, 보드메 선수 글쎄 보드메 선수로 슈팅을 해본 적은 없는데 한번 쳐봅니다. 오우예 보드메 선수보다는 약간 피를로 선수 이런 선수가 있으면 좀 좋을 텐데 구르거프나 아쉽습니다. 자, 키엘리니 자카르드게 자카르도 저 바디 페인팅. 자 이렇게 밑으로 어고요 칼스토롬 보드메 그리고 아그본나 호 슈팅. 아하. 자 다시 공 살았습니다. 아그본나 올려주는데 너무 높았죠. 네, 너무 높았습니다. 자 자카르도 다시 자 템포를 다시 잡는 네알마드리 선수. 아그본나와 그 아이고 아마우리 아하. 아쉽습니다. 자 상대팀의 역습 조심해야 돼요. 역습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잘 커팅했습니다. 자, 카르도, 보드메 선수의, 어, 어, 코, 자. 자, 손흥민, 미... 어우, 자, 밑으로 제끼는거 굉장히 또 센스가 있었고요. 조심해야 됩니다. 리바스, 리바스, 여기서 제끼고 올려준 거, 어, 어우, 저거, 여기서 한 템포 쉬어가니까 다행인데, 클럽 했어요. 어우, 여기서 다시 보드메가, 결승전이라 치열합니다. 치열해요. 손흥민. 보듬에 좋습니다. 아마우리. 그렇죠, 아마우리. 그렇죠! 아그본나오 가고요! 아그본나오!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죠, 슛! 아, 여기서 어떠시지? 슛, 골! <laughs> 아그본나오! 어 멋진 슈팅. 이야, 저거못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1점을 획득합니다, 이렇게 아그본나오가. 침투는 최고예요, 침투. 예. 1대 0. 아. 어, 초반부터 장난 아니네요. 자, 이거걸 지켜 나가면서 한 골을 또 추가시키면 됩니다. 자, 전반전 이렇게 먹습니다1대 0. <laughs> 자, 경기 다시 시작 시작되고요. 보드메로 시작해서 쭉 아마우리 아, 따다기까지 들어갔는데 발에 걸렸어요. 자, 아마우리! 아마우리! 어느 아. 괜찮습니다. 예 네. 오둠에 얀센 그렇죠. 키알리니 나우도 그렇죠. 나 자카르도 자카르도 좋아요. 좋죠. 여기서 아 살짝 뚜루 패스를 줬는데 하, 아쉽습니다. 자 자카르도 선수를 여기 좀업사이드 걸리려나 어, 자 줍시다. 아마 우리 족아 패스 바로 줬는데. 어, 뭐야. 다음에 손흥민으로 프리킥해야겠다. 다시, 콤파니가 손흥민에게. 보듬에. 아, 여기서 보듬의 선수의 패스가 약간 아쉬웠습니다. 패스에 대한 히든이 좀 어, 없는 게좀 아쉬워요, 많이. 예. 얀센. 손흥민과 병화 플레이. 밑에 패스. 그렇죠. 차단됐습니다. 키엘리니. 자, 보듬에 다시 손흥민. 아마 우리. 아, 여기서. 무리한 돌파 시도하려다가 먹혔어요. 자 카르도 자 다시 손흥민 선수 왼쪽 아마 우리자 피코 엘튼 엘튼 조심해야 됩니다 어 여기 아 시계인기 그렇죠 나우도 선수 가만두지 않겠어 이거죠 좋습니다 자 올려주고요 콤파니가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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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끝까지 따라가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따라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야 좋습니다. 아, 한 템포, 한 템포 쉬어요. 예. 네. 아이고, 여기서 두 번째 바디 페인팅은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야생 끝까지 따라가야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면, 패스를 할 곳이 없어지죠. 이 친구들. 그렇죠. 이렇게. 자, 선흥민. 앞쪽으로 줬습니다아리가 그렇죠. 자, 아마우리. 그렇, 에? 아, 제가 슛 버튼을 잘못 누른 것 같아요. 하, 자, 이제 경기, 이제 8분 있으면, 끝나갈, 끝나갈 것 같아요. 한 골만 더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보드맨, 어. 어 자, 자, 달려가죠. 자, 침투시키고, 본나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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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게 아닌데. 아, 참 아쉽습니다. 아그본나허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세지고 있어요. 역시 아그본나허. 자, 컴파니. 나우도 좋습 아 킬패스가 아쉽군요 예 나우도 그렇죠 아하 어이 조심해야 됩니다 얀센 그렇죠 역시 얀센 믿고 쓰는 얀센 자 키엘리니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결승 승리를 따냅니다 야 아, 역시 레알 마드리드 선수 아 멋져요 네 이렇게 예 승리를 하고 말았습니다 진스터 팀의 월드 클럽 챔피언십 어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렸고요 가성비 선수들 은근히 강합니다 예 가성비 가졌다고 컴플레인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충분히 강한 어 그런 팀이니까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엔 또 재밌는 영상으로.